자, 그리고 어, 두 번째 주제를 하나 읽을게요. 이것도 역시 한학자에 관한 이야기인데, 한학자가 구속 영장까지 나고 이렇게 출두를 하니까 그 자리에 한국 언론보다 일본 언론이 절반 정도는 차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사람들이 뭐 바글바글 했다고 그러고 진짜 실제로 있잖아요. 제가 그 얘기를 듣고서 일본 그 유튜브 사이트 이런 데 다 들어가 보면 어마어마해요. 이 한학자에 대한 이야기들이 뭐 서로 경쟁적으로. 그래서 댓글을 좀 봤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너무 기뻐해. 일본 사람들이. 너무 기뻐하는 거 플러스 어, 일본은 너무 물렁하다. 한국은 저렇게 영장까지 치고 그러는데 일본의 정치권은 도대체 뭐 하는 건가? 일본도 이 정치와 종교의 유착이 매우 심각한 나라예요. 여기나 일본도. 우리도 좀 지금 많이 많이 드러나고 있는 게 있습니다. 그죠? 어, 신천지라든지 뭐 또 전광훈, 뭐 이 통일교, 이것도 이 야금야금 잠식하고 지금 기독교도 극우화되고 있어서 뭐 남의 나라 얘기할 처지는 아닌데, 일본은 뭐 옛날부터 그 선군, 선거 그 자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대놓고 어, 하고 있고 누군가한테 막 몰아서 그렇게 음, 응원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지금 일본 안에서는 어, 좀, 아, 드디어 하고 저 여자는 잡혀가야 돼 하고 환호하는 분위기와 또 일본에서는 너무 왜 그렇게 못했냐 하는 자책의 이야기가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일본인들의 마음은 어떤가 한번 카드로도 볼게요. 자, 일본 사람들이 한학자가 구속된 거를 보고 어떻게 생각했나 좀 볼게요. 아, 구속이라네. 그 출두하고, 어, 그래서, 어, 나중에 들어 이래가면서 <laughs> 얘기하는 것도 막 자막 처리돼서 막 나오고 하더라고요. 음. 자, 그렇게 된 거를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느꼈나. 음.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느꼈고, 자국에 대해서도 어떻게 느꼈고.
자, 이 일본 사람들 안에는 있잖아요. 우리나라하고 참 많이 비교하거든요. 한국 사람들도 일본하고 은근 비교하는 게 있잖아요. 우리 안에도 이 역사적인 그 아픔이 이 공통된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대로 일본을 이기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일본 안에는 한국을 조금 무시하고 있다가 이렇게 발전하고 지금 오히려 한국이 앞서 나가는 것 같은 거에 대한 어떤 그 긴장감이 있어요. 그래서 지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고 이 사람들 안에도. 자, 근데 어땠냐인 건데요. 이 사람들이 기쁘고 즐거웠냐? 아, 기쁘고 즐거운 마음이 있습니다. 이 통일교를 욕하고 했었던 피해자들이 상당수예요. 우리나라 통일교 교세하고 전혀 다릅니다. 일본에는 통일교가 어마어마해요. 진짜. 통일교 신자들이 바글바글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통쾌해하고 매우 기뻐하는 모습이 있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굉장히 어, 잘 됐다. 아, 이제 진짜 변화가 일어나는구나 하고 생각하는 마음도 있고요. 그리고 거기에는 있잖아요. 또 이런 패배감도 동시에 듭니다. 이 패배감이라는 거는 야, 좀 한국은 저렇게 하는데 우리는 왜 못하니 같은, 아, 이렇게 좀 비교하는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한국은 좀 치고 나가고 진짜 뭔가 민주주의 같고 거기는 아, 뭔가 이렇게 개혁을 하려고 하고 자기들이 주도적으로 뭔가를 리드해가지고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우리는 도대체가 이 정부라든지 여기하고 소통이 안 되고 그리고 너무 한국하고는 비교가 된다. 이런 마음이 이 사람들 안에도 있다라는 거죠. 우리가 이미 한국한테 밀리고 있다. 이런 마음이 든다. 이렇게 지금 들어오는 얘기들 제가 이렇게 댓글에서 읽은 얘기들하고 거의 지금 카드는 뭐 동일하게 지금 나왔어요. 그래서 일본이 이 사람들이 옛날보다도 이 안에서의 그 극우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어, 문제점도 자꾸 커져나가고는 있지만 어, 그만큼 어떤 이 좀 이 양면의 동전의 양면처럼 한국을 이렇게 좋아하고 어, 동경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또 그것도 동시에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 있는 어, 상황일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일본은 환호하고 있고 한국이 어떻게든 이 사람을 집어넣고 이 통일교가 어, 참 징계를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입니다.